비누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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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비누 병원 가야지. 응? 하고 놀 거야. 응? 병원 가자, 비누야. 비누. <laughs> 비누 들어가세요. 비누야, 병원 가야지. 줄행랑. 비누야! <laughs> 여기 들어가. 너 커서 거기 못 들어가. 응? 너 커서 거기 못 들어간다니까, 이제? 너무 작어. 방울아. 방울아, 너 병원 갈 거야? 병원? 병, 병, <laughs> 싫어. 병원. 병원. 우리 병원 가요, 병원. 거봐. 방울아, 너는 안 갈 거야. 그만하네. 그만하네. 비누, 기다려. 엄마 준비 좀 할게. 알았지? 뭘 어떻게 한 거야? 슈퍼맨이야? 어떻게 된 거야, 이게? <laughs> 진짜 대단하다. 응? 실패들을 물어 뜯어서 그걸 입었어? 옷처럼? 응? <laughs> 새로운 패션이야? 비누야, 빼줄게. 빼줄게, 빼줄게. 빼줄게, 빼줄게. 대단하다. 대단해. 대단하다, 대단해. 비누, 오빠, 이거, 여기. 들어가야지. 들어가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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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아, 이거 갖고 나오면 안 되지. 갖고 나오면 안 되지. 갖고 나오면 안 되지. <laughs> 갖고 나오면 안 되지. 어? 어, 어! 이거 뭐냐? 어머, 이것 봐. 이게 되게 좋은 장난감이. 어, 어, 어. 응, 응. <laughs> 먹으면 자자. 아, 먹어, 먹어. 아이고, 힘드네. 먹어.
비누. <laughs> 왜 이렇게 귀엽게 앉아있다. 이리 와. 앉아. 앉아. 아이, 예쁘다. 병원 잘 가고 씩씩하고 건강한 댕댕이가 됩시다. 아이, 예뻐.